오늘 가져온 소식, 따끈따끈한 소식 만나보실게요. 독감이 요즘에 한 차례 휩쓸고 갔어요. 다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, 독감 예방접종을 맞으면 조금 더 마일드하게 지나간다는 좀 경험적인 게 있는데, 이제 이번에 특히 A형 독감이 이제 환자들이 특이적으로 하는 게 고열과 함께 선생님 제 뼈가 어디 있는지 다 알 것 같아요. 예방접종이라고 하면 애기들만 이렇게 뭐 홍역, 뭐 이제 장티푸스 해가지고 줄줄줄 챙겨서 맞추던 거, 이제 그거 애기들만 맞추던 거라고 생각했는데 성인들도 예방접종을 해야 되나요? 독감 말고 또 다른 게 할 게 있나요? 라고 이제 많이들 질문하세요. 자, 파상풍 들어보셨을까요? 파상풍 알고 계시잖아요. 굉장히 사실 무서운 질환이에요. 근데 뭐 유리나 칼이나 우리 이게 찔릴 일이 잘 없으니까, 그쵸? 근데 이제 막 자전거 타고 가다가 꽉 넘어졌어요. 근데 하필 거기 유리 조각이 있었네요. 근데 유리 조각에 흙이 좀 묻어 있어요. 그럼 손, 나 파상풍 언제 맞았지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10년마다 맞아야 돼요. 파상풍의 접종 주기는 10년마다 맞게 되고요. 파상풍을 맞으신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별 큰 치료가 없는데, 파상풍을 안 맞으신 경우에는 파상풍을 맞고 이뮤노글로불린까지 맞는 게 치료가 됩니다. 출혈이나 이런 게 심하고 막 염증 상태가 안 좋다 그러면 항생제 주사까지 맞고 <laughs> 막 이제 아 너무 힘들다 막 이렇게 하죠. 그래서 언제 다칠지 모르기 때문에 파상풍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10년마다 접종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, 최근에 올케가 아기를 낳아서 아기 보러 오려면 다 맞아야 된다고 해서 백일해를 맞았어요. 네, 보통 백일해는 백일해 하나만 맞지 않고 파상풍과 백일해가 합쳐져 있는 티탭이라는 걸 많이 맞아요. 티탭을 맞은 경우에는 그 안에 파상풍이 포함돼 있어요. 그래서 백일해와 파상풍을 맞았다라고 하면 이제 그때 맞은 걸 기점으로 10년 뒤에 맞으시면 됩니다. 저희 애기 산후도우미로 이제 집 이렇게 나라에서 이제 불러주시는 게 있어가지고 이제 저희 둘째 낳을 때 저도 산후도우미 분 이제 오셨었거든요. 근데 안 맞으셨으면 제가 비용 내서 100일에 맞춰드릴게요 했더니 아, 당연히 맞고 왔다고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요즘에 이렇게 다 관리하시는구나 생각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세 번째, 폐렴 예방접종을 하는데요. 사실은 요거는 65세가 되면 나라에서 무료로 맞춰주시는 접종이 있으세요. 그게 다당질 접종인데요. 다당질 접종보다 조금 더 효과가 좋은 게 단백결합 접종이에요. 그래서 베스트는 제일 좋은 거는 단백결합 접종을 먼저 맞고, 왜냐하면 단백결합 접종이 항체가 좀 더 잘 생겨요. 그리고 노인들한테 좀 좋고, 그래서 단백결합 접종을 먼저 맞고 그 다음에 나라에서 무료로 해주는 다당질 접종을 맞는 것이 베스트. 그리고 이미 맞았어요, 나라에서 해준 거. 그러면 그때라도 차선이지만 단백결합 접종을 추가로 맞으시는 걸 권장드리고요. 단백결합 접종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는 거예요. 프리땡땡나 <laughs> 땡 뉴반스라고 해서 15가 접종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20가 접종도 있습니다. 단백결합 접종은 폐렴을 걱정하시는 분이라면 좀 맞아주시는 게 좋고, 천식이 있다, 나는 좀 폐 쪽에 질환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예방차 맞는 게 좋고요. 또 사실은 감염학적으로는 50세 이후부터 좀 떨어지잖아요. 항체에 대한 생성률 같은 것이. 이제 폐렴으로 돌아가셨다 이런 일들이 좀 많아요. 왜냐하면 사실 폐렴이 올 정도로 컨디션이 안 좋아서 돌아가신 걸 수도 있는데, 폐렴균 중에서 좀 나쁜 균들이 있어요. 폐를 녹게 하는 균이라든가 사망에 쉽게 이르게 하는 균 같은 그런 나쁜 균에 대한 항체를 생기게 하려고 이제 요 폐렴 구균 접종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침이 심하고 그냥 가래가 있고 그래서 기관지염에서 폐렴으로 넘어가서 항생제를 좀 오래 먹었어요, 입원할 정도는 아니래요, 라고 하는 지역사회 획득 폐렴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런 폐렴으로는 대체로 이제 그 예방접종을 맞지는 않고요. 그런 것보다 훨씬 이제 좀 위중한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는 그런 폐렴균들만 모아서 폐렴 예방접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일반적인 그런 폐렴 나 잘 안 걸리는데 라고 해서 안 맞을 건 아니고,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폐렴 예방접종을 좀 챙겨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생각해보는 게 이제 면역이 좀 저하되신 분들, 55세가 넘으신 분들, 그리고 당뇨 있으신 분들은 대상포진 접종이 좀 필요해요. 옛날에는 대상포진 접종을 평생 한 번이다 해가지고 조스터박스라는 걸 많이 맞았어요. 이제 그리고 이제 한국 거가 스카이 조스터라는 것도 나오고 했는데, 이제 최근에 좀 이슈가 된 것은 이미 해외에서는 나온 지 한참 됐죠. 이제 두 번 접종을 하되 몸이 좀 아프고 힘들지만 항체가 굉장히 잘 생겨서 오랫동안 그 항체가가 유지되고 대상포진이 걸린 다음에 생길 수 있는 후유증을 좀 낮출 수 있는 백신이라고 알려진 싱그릭스예요. 네, 싱그릭스는 가격이 좀 비싼데 그 이유가 두 개를 같이 믹스해서 맞아요. 한 개는 이제 예방접종이고요. 하나는 항체를 많이 올릴 수 있는 면역력 증진을 시키는 이제 그런 주사가 되겠어요. 그거 두 개를 믹스해서 맞게 됩니다. 그래서 그거 두 개 믹스해서 맞게 되고, 맞으면 이제 두 가지인데요. 선생님, 저 죽는 줄 알았어요. 독감 걸린 줄 알았어요. 막 근육통이 너무 심했어요. 막 열도 났어요. 이런 사람도 있고, 잘 모르겠는데요, 이런 분도 있는데 대체로 두통 정도는 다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는 한 3일 정도 큰일 없으시고 골프 안 나가시고 막 김장 안 하시고 그럴 때 맞으시라고 권유드리고요. 또 하나는 합병증이 사실 대상포진은 대상포진 약 한 7일 먹으면 혹은 주사 맞으면 나아요. 근데 대상포진이 지나간 자리에 신경통이 남거든요. 그러니까 신경통이 뭐냐면 찌릿하고 아픈 거예요. 근데 이런데 뺨 맞은 것처럼 여기 이렇게 V1, V2, V3인데 뺨 맞은 것처럼 막 이렇게 언제 아플지 모르고 막 계속 한 번 아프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할머님들이 막 이렇게 시장통 엄청 잘 다니시다가 갑자기 아우 내 다리 하고 주저앉으세요. 이제 그게 신경통이에요. 자다가 일어나서 무릎이 아파 이렇게 해서 못 하시는 그거. 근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 굉장히 샤프하고 굉장히 그 순간적인 통증이 굉장히 세요. 근데 언제 올지 몰라요, 신경통은. 네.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너무 일상생활에 너무 큰 지장을 주는 거예요. 네, 그리고 이런 게 한 1년씩 간다고 하면 삶이 되게 피폐해지거든요. 그래서 신경 차단술 같은 것도 하기도 해요. 팔에 그런 게 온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겨드랑이 쪽에 이렇게 넓은 신경을 이제 차단시켜서 그런 감각이 안 오게. 네, 그렇게 신경을 막 차단할 정도로 굉장히 힘들고 이제 조절이 어려운 이제 그런 통증들이 후유증으로 남게 되는데요. 어떤 사람은 그게 며칠 가고 어떤 사람은 그게 1년도 가요. 그런 후유증을 좀 낮춰준다는 의미에서 이제 이게 아주 안 걸린다라는 개념이라기보다는 이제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성인 예방접종 지혜롭게 선택해서 잘 기간 맞춰서 잘 맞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뵐게요.